모자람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또한 우리가 무엇으로서 완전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기쁘게 우리를 받으시겠습니까? 여러분, 대단한 제사입니까? 놀라운 헌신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 그때 우리를 살피시며 지키시며 은혜 베푸시며 세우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구하십니까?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아무리 이러저러하게 생각해봐도 하나님께 드릴 것이 단 하나도 없는데 오직 주님 앞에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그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그 엎드린 그 인생, 그 영혼을 주님 살피시며 그리 주님 맞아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주님, 우리도 나도 주 앞에 엎드립니다. 주여 나를 받으시며 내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가장 추운 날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이십육일입니다. 성탄절을 지난 이 하루가 얼마만큼 우리에게 복된 날이었고 귀한 날이었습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매일매일이 주의 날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즐겁고 기쁘고 높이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무엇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까? 경청입니다. 그리고 소원입니다. 그리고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하나님께 우리가 소원하고 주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받는 은혜와 평강이란 것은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가장 놀라운 것이죠. 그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펼쳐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하나님께서 가장 복된 것, 가장 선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구하는 것은 오직입니다. 정의를 구하는 것이고 오직입니다. 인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직입니다. 겸손히 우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 앞에 저와 여러분의 다른 배경도 우리의 능력도 우리의 힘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 내가 그것을 싫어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우리의 최선으로서는 천천의 수량, 가장 극진한 최선의 예물로서의 일련된 흠없는 수양, 이것을 유대인들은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받으신다고 율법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천, 천, 천 곱하기 천이니까 백만인가요? 강, 만만, 만만이니까 일억 정도 되나요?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 그 귀한 기름을 드린다 할지라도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원하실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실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먼저 해야 됩니까? 첫 번째입니다. 경청입니다. 거듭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많은 말을 할 수 있으나 그 말이 과연 얼마만큼 가치가 있고 힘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천마디 만마디 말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한 번, 두 번 진지하게 경청하는 것이 실제로 우리 인생의 답이 되어지고 힘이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집니다. 경청하십시오. 경청하십시다. 다시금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귀를 쫑긋 세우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서 엎드려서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라는 중심으로 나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우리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떠벌리듯이, 우리가 자랑하듯이, 우리가 뭐 나는 이런 사람이다 노출하듯이 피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사라지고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다면 그 성령의 말씀하시는 은혜 속에서 우리가 감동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첫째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절입니다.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이 인생들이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이 땅의 천지 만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송사를, 변론을 증언하시는 것입니다. 인생은 변하고 사라지지만 영원히 변하지 않는 이 창조물들 속에, 피조물들 속에 창조주께서 창조하신 창조주께서 피조물들 가운데 당신의 말씀을 새기시는 것입니다. 변론하겠다는 겁니다. 뭐가 옳으냐? 뭐가 그렇대냐? 우리가 어찌 살아야 되고 과연 너희는 내가 없다 하고 하나님 살아계시냐라고 말하면서 힐난하고 비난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지만 그러나 돌아보라는 겁니다. 저 산을 보고 강을 보고 바다를 보고 저 사막을 보는 가운데 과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경청하라는 것입니다. 계속 볼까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그 앞에 증인이 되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삼 절 하반절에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이 산 바다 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변론하시는데 과연 너희는 나에게 증언하라. 이것이 과연 참이냐, 옳으냐, 맞느냐, 증언하라.
결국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볼 때 출애굽의 사건을 말씀합니다. 구약시대 가장 핵심이 되었던 사건. 그리고 어, 브올의 아들 모압왕 발락과 브올의 아들 발람, 거짓 선지자죠. 이들이 꾀하였던 것. 하나님을 저주하라, 이 백성을 저주하라라고 말했을 때 뇌물을 주고 서로서로 꿍짝이 맞아서 했지만, 그러나 그 입술을 스스로 대적자들도 어찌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귀한 역사들, 이 모든 것들을 볼 때 과연 너희는 기억해야 될 것이다. 그리하나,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아유, 하나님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끔찍한 일이 일어납니까? 내 딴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하는데 하나님 양심이 계시면 어떻게 저 사람한테는 해도 나에게는 안 해줍니까? 이제는 나 믿기 싫습니다. 나 싫습니다. 라고 하는 그 인생들 앞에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오고 가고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이 천지 만물들 앞에 나를 변론해 봐라. 그리고 너희는 증언해 봐라. 과연 그 과거와 오늘과 미래를 기억하고 바라볼 때 너희의 일이 옳으냐? 하나님 당신께서 하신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깊이 새겨 들으면 우리의 모든 세상사 인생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말씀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 변론을 들으라. 그리고 증언하라. 그리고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소원이 있습니까? 내가 무엇으로 여호와 앞에 나아갈까? 이 변론을 들으니까요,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소원이 있는 거죠. 하나님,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하고 싶은 소원은 당신을 만나고 당신과 동행하고 하나님 당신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 속에, 그 은혜의 강물 속으로 나는 달려나가길 원하는데, 그러나 여전히 나는 남아있는 문제가 있고 흔들리고 있는 의심거리가 있고 이리저리 고통당하는 환난 속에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까? 하나님 말씀을 경청한 다음에 우리는 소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당신을 어떻게 만나야 됩니까? 주님, 내게 역사해 주옵소서. 나는 주님을 소원하고 주님을 소망하고 주님만을 바랍니다. 라는 우리의 소원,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펼쳐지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본문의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이셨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 찬양하는 것, 그 기뻐 받으실 만하니까. 근데 그 나갈 때, 그 변론 앞에 섰을 때 어느 것 하나 내가 내세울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가장 좋은 그 희생제물인 일 년 된 수양을 천천, 백만 마리를 가지고 갈까요? 그렇게 갈 수도 없을 뿐더러 그것도 불가능할 뿐더러 그렇게 한다고 한들 과연 하나님께서 받으시느냐? 이 미가 선지자는 고민이 되는 거죠. 아니면 그러면 더 극진한, 더 많은 만만의 강물 같은, 강수와 같은 기름을 짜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로 나아갈까? 모든 사람이 다 알게요. 그것도 불가능하죠. 이런 능력도 없을 뿐더러 그렇게 한다 한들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나를 받아주시지 않을 것 같은 겁니다. 그래서 맏아들을 드린다. 이 말은 어, 아하스 왕처럼 인신공양이 아니라 마치 한나가 사무엘을 나실인으로 드리듯이 내 가장 귀한 것, 내 인생과 같은 나를 하나님 앞에 헌신하여서 드릴까? 그렇다면 하나님 받으실까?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영, 내 육체의 열매, 내 손과 팔을 떼드려야 됩니까? 모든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을 다 생각해도 과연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으시느냐라고 했을 때 이제는 내 가슴에 울리는 게 있죠. 그게 뭡니까? 사람아, 인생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는 주께서 이미 무엇이 선한 것임을 보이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경청한 자에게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고백되는 게 있습니다. 그렇구나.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과 같은 기름이 아니라 내 맏아들과 내 이 죄악된 육신의 열매가 아니라 주께서 나에게, 인생들에게 이미 선한 것을 보이셨느니 그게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오직 정의를 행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가는 것, 인자를 사랑하는 것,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하나님 사랑과 인간, 우리 이웃 사랑하는 것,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지 않기 때문에 임마누엘, 내가 너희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하나님과 평생토록 동행하면서 말씀을 준행하면서 살아가는 것. 아, 절대 순종이구나. 절대 신뢰구나. 절대 의존이구나. 아, 그게 답이구나라는 고백이 있는 것이죠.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무언가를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순수하게 온전히 엎드려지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청종하여서 그 말씀대로 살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소원하는 것. 그리고 그것이 내 인생의 최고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
그렇게 저와 여러분은 우리 인생의 결론을 은혜로 맺는 것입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 은혜 아니면 어떤 고백도 가치 있지 않다. 은혜로다, 은혜로다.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내 삶을 붙들어야만 산다. 그 은혜가 상실되어 버리고 그 은혜가 내게 있지 않으면 부자들은요, 속이면서 사는 겁니다. 또 힘 있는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휘두르면서 사는 겁니다. 그게 부패해버린 이스라엘의 모습들이 구 절부터 쭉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스스로를 속이고 다른 사람의 등을 치고 하나님 앞에 거짓되이 행하기 때문에 나 또한 너희를 버렸다라는 것이 그 십삼 절부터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며, 너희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헛것인 겁니다. 준비했죠. 씨 뿌렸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것 최선을 다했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헛되이 허무하게 다 사그라져 버린다면 과연 그 노력이, 과연 그 힘과 그 시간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는 겁니다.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결국 우리에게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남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감동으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은혜가 오늘 남는 것입니다. 매일이 성탄절이라고 할 때 오늘 저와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것은 죽으려고 오신 것이죠. 구약의 메시아 유일하신 하나님, 신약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근데 그 모든 사실을 알고 믿을 때 과연 저와 여러분에게 근거가 있냐면 하나도 없죠. 우리는 겸손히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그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리며 주님과 동행하며 그 말씀을 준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알 수 있는 최선의 예배이며 우리가 알 수 있는 최선의 것인데, 근데 많은 인생들은 다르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 믿음을 고백하는 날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우리에게 천천의 숫양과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원하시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고백하고 신뢰하고 전적으로 신뢰하며 순종하는 무릎 꿇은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고백을 진정으로 원하십니다. 여러분 어찌하겠습니까? 무엇으로 살아가겠습니까? 어떤 현장에 저와 여러분 있습니까? 주님 앞에 담대히 나갑시다. 오직 예수 이름 붙잡고 그 예수만이 내 인생의 해답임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신뢰하며 무릎 꿇고 나아갈 수 있는 복된 그리스도인의 인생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뭐가 더 필요합니까? 어떤 응답이 더 필요합니까? 뭐 잘나야 됩니까? 대단해야 됩니까? 무엇은 분투하며 싸우며 승리해야 됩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싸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믿는 것이죠. 고백하는 것이죠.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온전히 인도하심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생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우리를 돌아보시고 우리를 살리십니까? 그러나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습니까? 이 산들과 바다와 강들과 모든 증인들이 변론할 때 어떤 말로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사오니 주께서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를 받아주시는 바 오로지 공의와 정의, 인자 사랑함과 그리고 그 여호와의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인생 평생을 일생을 하나님과 영원토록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주님을 누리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로다. 은혜, 은혜 하나님 믿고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